당구 큐의 구성과 용어에 대해 알아볼까요? 당구를 칠 때 큐를 주는 아랫부분을 하대, 반대로 당구 큐의 윗부분을 상대라고 합니다. 당구공의 회전력을 주는 상대의 윗부분에는 팁을 붙여야 하는데 모두 수작업으로 진행됩니다.
상하대 저 요걸 연결하는 부위 지금 산 내는 겁니다.
당구 큐를 세밀하게 깎으며 연결 부위를 만들어주는데요. 손끝에 동일한 힘을 가해야만 완벽한 당구 큐를 만들 수 있다고 합니다.
깊이 조절하고 요래 뒤에 아로 지우는 걸 손으로 요래 보고 육안으로 해야 돼요. 요렇게 해갖고 깊이 조절을 요런 식으로 들어가갖고 깎는 겁니다.
자칫 실수하면 나무 두께가 달라지기에 고도의 집중력은 필수.
이렇게 전부 두께가 다 똑같습니다. 일정하게.
보여주시겠어요? 일 점.
첫 번째 일 점 삼 센티미터, 두 번째도 세 번째도 일 점 삼 센티미터로 일치.
평균적으로 좀 한다솔 됐습니다.
야, 절반 정도 다리는 인정해드리겠습니다.
<laughs> 예, 고맙습니다.
이만하면 저도 달인이죠. 그런가 하면 명인의 아내는 또 다른 작업으로 분주한데요. 당구 큐를 만드는가 했더니 난데없이 당구 큐를 한쪽 방향으로 굴려줍니다. 반복해서 굴려주는데 이건 무슨 작업인가요?
상대가 휘었나 아니, 안 휘었나 검사하는 겁니다. 휜 거는 폐기 처분합니다.
아, 이렇게 애써서 만든 걸 다 버려요?
예.
나무가 벌써 이미 자라날 때부터 휘어져 있는 나무는 아무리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깎아내면서 바로 잡고 건조하고 해도 결국은 그냥 휘는 거예요. 고집이 황소고집입니다, 이게.
전 제작 공정에 공을 들여 만든 당구 큐지만 조금이라도 불량이라고 판정되면 버리는 것이 철칙. 아내 귀순 씨가 일 차로 검수를 하고 허경훈 명인이 최종적으로 다시 한번 검수해서 통과되는 큐만 납품한다고 하는데요.
잘라내버려야.
조금이라도 문제가 있는 큐는 단칼에 버리고 다시 만드는 명인.
도자기 굽는 분들이 뭐 마음에 안 들면 깨잖아요. 비슷한 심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
좋은 자재와 세밀한 공정, 여러 차례의 검수를 거치며 만들어지는 명인의 당구 큐는 좋은 제품을 만들겠다는 사명감으로 탄생되기 때문에 조금이라도 명인의 마음에 들지 않으면 가차없이 버려집니다.
아깝죠. 안 아까운 사람 어디 있겠어요. 이게 전부 돈 주고 산 자재고 또 인건비가 들어갔는데, 그래도 이게 나가서 이제 돌아다니면 내 또 명예에도 흠이 가고 이 길이 맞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이렇게 검수해서 아깝지만 할 수 없이 참 눈물을 머금고 잘라서 내버리고 있습니다.